바이낸스 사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바이낸스 백만 원 미만과 백만 원 이상 입금하는 방법, 그리고 출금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빗썸으로 입출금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백만 원 미만 입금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이낸스에 들어오시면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월렛이 있는데 마우스 커서를 올리셔서 두 번째 칸에 있는 Fiat and Spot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현재 화면이 뜨는데 입금을 위해서 Deposit을 눌러주세요. 보내실 코인을 선택해 주시는데 주로 수수료가 저렴한 트론, 리플, 이오스 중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위에 세 가지 코인을 이용하는 이유는 수수료도 저렴한 것도 이유 중에 하나지만 코인 전송 속도도 빠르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고액의 경우 해당 사항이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고액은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으로 입출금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 저는 리플로 진행하겠습니다. 엑스알피를 검색해서 선택해 주시고 네트워크는 기본 네트워크인 코인과 똑같은 엑스알피를 선택해 주세요. 선택해 주시면 밑에 글이 뜨게 되는데 오케이를 눌러주시면 입금 주소와 메모가 뜨게 되는데요. 여기서 메모는 destination 태그이므로 둘 다 복사를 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빗썸에 로그인 해주시고 상단에 지갑 관리를 눌러주시고 출금을 눌러주세요. 자산 구분에서 방금 바이낸스에서 고르신 코인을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출금 정보 밑에 보시면 출금 주소에서 바이낸스에서 가져오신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시고 destination 태그는 메모 부분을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출금 거래소는 바이낸스로 선택해 주세요. 받는 분 성명엔 한글로 적어주시면 되는데 한글 이름이 없고 영문일 경우 영문으로 적어주시면 되고 원하시는 만큼 출금 수량을 눌러주시고 에이알에스 인증 요청을 누르셔서 인증 완료하시면 빗썸에서 바이낸스로 코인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백만 원 이상 바이낸스에 보내시려면 빗썸에 출금 주소 등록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출금 주소 관리를 누르시고 출금 주소 등록을 누르시면 현재와 같은 화면이 뜨는데요. 다음으로 입출금할 코인을 선택해 주시고 해당 코인의 주소와 destination 태그를 붙여넣기 해주시고 주소 별칭은 원하시는 이름을 적으셔서 다음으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나오는 화면에서 출금 거래소를 선택하고 본인을 선택해 주시고 넘어가 주시면 증빙 이미지 등록을 해주셔야 하는데 이때 입금 주소와 본인 식별 화면을 신분증과 함께 촬영해달라고 합니다. 총 두 장의 사진이 필요한데 바이낸스로 들어가셔서 월렛에 Fiat and Spot을 눌러주시고 Deposit에 들어가셔서 아까 고르신 코인과 네트워크를 동일하게 골라주세요.
OK 누르시면 코인의 주소와 destination 태그가 뜨는데 코인의 주소와 destination 태그가 보이게끔 민증을 화면에 가까이 하셔서 민증과 화면이 같이 나오게끔 한 장 찍어주시면 됩니다. 다시 바이낸스 초기 화면으로 돌아가셔서 오른쪽 상단에 있는 사람 모양의 이모티콘을 누르셔서 security를 누르신 다음 아래에 등록하신 이메일이 있을 텐데 민증과 이메일이 같이 나오게끔 한 장 찍어주시고 빗썸으로 돌아와 사진을 올려주세요. 개인정보 수집 동의를 하시고 다음을 눌러주시면 완료입니다. 여기서 주의사항은 민증의 뒷번호 일곱 자리는 가리고 촬영해 주셔야 하며 여기까지 완료되시면 출금해서 자산 구분을 선택하시면 주소록이 있는데 주소록을 누르고 해당 주소를 이용하시면 백만 원 이상 출금하실 수 있습니다. 바이낸스에서 빗썸으로 출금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빗썸에 들어가셔서 상단의 지갑 관리를 누르시고 입금으로 들어가셔서 원하시는 코인을 선택해 주시면 주소와 destination 태그가 뜰 텐데 둘 다 복사해 주세요. 복사를 하고 바이낸스로 넘어가 주시는데 wallet에서 두 번째 칸을 눌러주시고 Withdraw를 누르시면 현재 화면과 같이 뜨는데요. 가끔 Withdraw fiat이라고 뜨는 경우도 있는데 그럴 때는 오른쪽 상단에 있는 Withdraw Crypto를 눌러주시면 화면과 같이 나오게 됩니다. 위에 보시면 바이낸스 계정과 동일한 케이와이씨 정보를 사용해달라고 뜨는데 그렇지 않으면 수령인 플랫폼에서 출금을 인정하지 않을 수 있다는 내용이므로 이 점 유의해주시면 됩니다. 코인을 선택해주시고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시면 네트워크는 자동으로 선택이 되는데요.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시면 창이 하나 뜨는데 destination 태그를 누락하거나 잘못 작성하면 자산이 손실될 수 있으니 주의하라는 내용이므로 destination 태그를 제대로 넣었는지 한 번 더 확인해주세요. 진행 후 네트워크 밑에 메모가 생길 텐데 destination 태그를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Withdraw amount에 원하시는 수량만큼 넣어주시고 Withdraw를 눌러주시면 창이 하나 뜨는데 출금하는 곳이 맞는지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고 진행해 주시면 경고 내용이 뜨는데 주소를 제대로 넣었는지 그리고 사기에 주의하라는 내용입니다. 그 다음엔 Get Code를 눌러주셔서 이메일 인증과 구글 오티피 인증을 해주시면 되고 핸드폰 인증도 완료되신 상태라면 핸드폰 인증도 같이 진행해주세요. 인증까지 다 완료하신 후에 조금만 기다리시면 빗썸에 코인이 도착하게 됩니다. 바이낸스에서 빗썸으로 백만 원 이상 보내는 경우에도 지금과 똑같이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